안녕하십니까? 가번호 1번입니다. 엄마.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제 마음에도 들어요. 근데 제가 먼저 그 사람에게 청혼할 순 없잖아요. 엄마. 엄마! 모든 사람들이 2년 넘게 저에게 그 사람에 대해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있지만 그 사람은 아무 말도 않거나 혹은 농담으로 돌려버려요. 저도 알아요. 그 사람은 부자가 되면서 일이 바빠졌고 저에 대해 조금 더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어디 가세요? 가지 마세요! 제게 만약 돈이 있다면, 비록 조금일망정 100루블이라도 있다면 저는 모든 걸 다 버리고 멀리 떠나버리고 싶어요. 수녀원이라도 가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특기 준비하신 거 보여주세요.
네. 영혼들은 바닥 없이 타락하고 방황하지 그 끝에 천국은 없어. 숨이 막혀 난 모든 인간이 천국에 갈 순 없고 모든 사랑이 숭고한 얼굴을 하진 않아. 이건 이곳에 대한 이야기. 우릴 작가로 만들어줄 모든 것, 우리를 둘러싼 광야, 달라진 풍경, 낯선 얼굴, 찢겨져 서로 다른 결말로 널 알고 있다 믿었던 환상. 너는 날 대체 어디로 데려가나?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19살이요.
입니다.
인문계예요?
예술계형 특성화고입니다.
아, 공연 같은 거 해봤어요?
네, 좀 해봤습니다.
기억에 남는 공연이 뭐예요?
모든 공연들이 다 기억에 남지만 제일 크게 했던 1940 고려극장이라는 공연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1940 고려극장은 어떤 작품이었어요?
이제 홍범도 장군님께서 인생 말년에 고려극장 문지기를 하게 되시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메인인 스토리인데요. 저는 거기서 극장장의 아내인 최보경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연을 통해서 느낀 게 뭐예요?
먼저 공연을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더 어려운 일이구나를 깨달았고요.
왜요?
사람들이 원래는 저희가 공연을 소규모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쩌다 이거 정기 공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두 반이 모두 모여서 공연을 하니까 인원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 맞춰야 할 사람도 많아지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합을 맞추기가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겨내면서 그걸 같이 합을 맞춰가면서 느껴가는 뭐랄까 우정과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학생은 평소에 어떤 학생이라고 소리를 들어요?
저는 제가 자주 듣는 소리는 굉장히 활발하고 잘 웃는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시민 어땠어요? 7차 모의 진행하고 어땠어요?
아,
음.
일단은 저 눈에도 느낀 거지만 아 이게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연기를 할 때, 좀, 진짜, 약간 교수님 여기 계시니까, 자꾸 교수님이 눈에 띄고, 제가 생각한 엄마가 잘 안 그려진다기보다는 뭔가, 약간 교수님한테 눈길이 가는 느낌 계속? 이 앉아있는 이 사람에게서 눈길이 가서, 아, 어렵다라는 생각이 다시 들었고요. 음, 질의응답을 좀 급하게 한 느낌이 들어요. 좀, 약간 연기를 들어갈 때도, 노래를 들어갈 때도, 질의응답을 들어갈 때도, 왜 이렇게 다 급하게 하지? 라는 생각이 끝나고 나니까 좀 드네요. 왜 이렇게 침착하지 못했을까, 또. 근데 저는 제가 이걸 하고 있는 상황 중에서는 나름 침착하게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좀 더 여유롭게 해도 됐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7차 모의 진행의 가장 아쉬운 점은 여유롭게 무언가를 해내고 끝난 것 같은 기분이 아쉬운 거예요.
네, 그게 안 드는 게? 여유롭지 않은 느낌이 드는 게? 뭔가 급했던 느낌이 든 게? 이라고 해야 되나?
그럼 뭘 하고 끝났는지 모르는 그 기분이 들어요, 혹시? 뭘 하고 끝났는지 모르겠다. 그냥 휘몰아치다가 끝났다. 이런 느낌인가?
연기랑 노래할 때는 그래도 그 느낌이 많이 없었는데 질의응답이 좀 그랬어요, 오늘이. 네.
고려극장 이야기하다가 왠지 모르게 저는 포인트를 잘못 잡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저도 말을 하다가 길을 잃었어요. <laughs> 아니, 기억에 남는 공연!
저기 좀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데 집중해보는 게 어때요, 지금?
솔직하게요.
이번에는 좀 교수님들이 이런 말을 해주면은 기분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나를 예쁜 학생으로 보시지 않을까? 나를 교수님이 생각하기에 좀 더, 학생이 좋고 나쁜 학생은 없어요, 지금. 다 같이 훌륭하고 좋은 학생들이에요. 성향이 다른 거죠. 근데 학생이 생각하기에는 이런 학생이 이쁨 받지라는 게 있죠.
아, 그래서
근데 그런 상으로 자기가 약간 어필한 것 같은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정신 없었나 봐요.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면 어땠을까 싶어요. 저는 약간 나쁘게 이야기를 하면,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사공이 많아서 연습하기 힘들었다라는 이야기.
솔직하게. 아, 그니까요! 저도 말 뱉고! <laughs> 말 뱉고. 그렇게.
아니, 애들이 많으니까 연습 일정 잡기도 힘들고 애들 연습도 더럽게 안 하고 이 얘기 하고 싶었던 거잖아. 근데 그 얘기를 꺼내다 보니 교수님이 나를 어울리지 못하는 어떤 그거에 불만 가는 학생으로 보면 어쩌지 해서 내가 행복하고 우정을 뭐 느끼는 그런 걸로 포장한 거잖아요.
맞아요. 맞는 거. 맞아요.
그게 이빨린 소리라고 느껴져요.
정확하셨어요. 아, 그래요?
저 친구가 저렇게 느껴서 얘기하는 게 아닌 것처럼 보여지는데 내 눈에는 쟤 왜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 있지?
아.
그때 게 없다니까. 차라리 그냥 아 진짜 애들이 연습을 안 해서 너무 싫었어요 한다면 왜 싫었어요? 아니 공연 잘 올려야 되는데 공연 정말 연습을 안 하고 아니 같이 하는 건데 제 파트너는 거기서 뭐 놀러 가고 운동하러 가고.
애들이 연습을 안 하잖아요. 죽여버릴 거야.
정말 화가 났어요.
근데 마이크 달고 공연하는 거 재밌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제가 학생들, 제 친구들이랑 잘 못 어울리고 불만이 많은 사람으로 비춰질까봐 좀 걱정됩니다, 교수님. 근데 전 그런 사람 아니고 그때는 그런 기억이 남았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렇게 뒤에 덧붙이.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좋은 거야. 나 지금 갑자기 이런 얘기하니까 교수님 저를 나쁘게 보실까봐 좀 걱정되는데 그러진 않아요.
네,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그게 좀 더 매력적이에요.
네.
그 방식이.
아하.
막 내가 더 나아가서 저 잘 봐주세요 하는 거 매력적이지 못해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와, 그때 진짜 친구들이 연습을 더럽게 한다. 죄송합니다. 이게 좀 더 매력적이라는 거죠. 지민이의 방식대로 다시 풀었으면 좋겠어요.
네, 다시. 기억에 남는 곡은 뭐 있지?
그리고 뭔가 공연의 이야기가 기억에 남아서 기억을 남을 수도 있지만 너무 힘들어서, 너무 속상한 적이 있어서, 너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그래서 무언가를 배웠던, 그래서 무언가를 느꼈던 공연이어서 기억에 남을 수도 있어요.
네. 생각났어요! 생각났다.
뭔데요?
잠깐만. 아니, 비슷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고래극장 하기, 그러니까 오디션 보기 일주일 전부터 제 목이 나가가지고 제가 연습을 하느라, 그래가지고 제가 전날에 파도 안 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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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도레미 파, 파가 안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엄청 절망하면서, 우와, 망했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다음날에 오디션, 네?
절망한 거 맞아? <laughs> 절망한 거 맞아?
네, 약간, 전 약간 절망을 이런 식으로 약간, 왜냐면, 어떡해요?
<laughs>
망했는데, 아니, 참, 이거, 그래가지고, 아, 제가 녹음해가지고, 도레미파, 파, 이러가지고, 오, 직원쌤이 아주 좋아하시겠는데? 이러면서 이제 잠에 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프로폴리스 뿌리고, 목에 그 어쩌고저쩌고 막 뿌리고, 갔는데도 이제, 갔는데, 또 오디션장에 또 막상 서니까, 목이 안 나오는 거에 대한 긴장감이 너무 커서, 개사를 했어요.
현장에서 혹시 그거 잠깐 불러주세요 하면 부를 수 있어요?
뭐라 그랬지?
어떤 식으로 했는지 기억나요?
저는 일본군 빨래도 하고 심부름까지 하는 미천한 여자입니다. 아, 뭐라 그랬지? 싸우고 싶었던 뭐 이렇게 했나? <laughs> 한번 기억해 볼게요.
음,
아, 이게 생각이 나. 그래서 과도한 연습은 <laughs> 무리를 주는구나. 내가 너무 열정이 과도하면 될 게 안 되는구나.
음,
물론 감사하게도 여기 붙었지만 네, 그런 걸 느낀 것 같네요.
음.
네.
그걸 좀 정리해서 이야기를 솔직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듬어서. 네. 이게 지금 떠올랐어요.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배역이 있었는데 오디션 보기 전에 연습을 너무 많이 한 나머지 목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야 되는 음역대에 낼 수 있는 걸 못 내게 되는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했고 오디션장에서 잘하고 싶은 나머지 순간 너무 의욕이 앞서서 개사를 해버렸다.
그래서 앞에 계신 심사위원분들이 적잖이 당황하셨다. 근데 감사히 그 역할을 맡게 돼서 되게 의미 있고 감사했던 공연이었다.
맡겨주셔서 예, 감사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좋겠네요.
네, 정리 다시 해볼게요.
어,
근데 이게 약간 질문을 받으면 게 당시에는 생각이 안 나는데 가만히 곱씹어 보면 그때야 생각이 나요.
가만히 곱씹어봐요, 그 자리. 아, 근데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그런 여유가 필요해.
천천히 생각할 수 있는 여유요.
음. 아무도 지민이한테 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왜 말 안 해? 빨리 빨리 말해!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아무도 그러지 않으니 그냥 생각을 해보다가 생각이 난 걸 이야기하고 뭐 했지?
공연?
<laughs> 그래도 바로 얘기해야겠지. 제가 정말 열심히 다녔는데요. 저 전교회장도 했거든요. 교우 관계도 매우 훌륭하고. 어필하는 건 아니고 사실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지금 뭐 했지라는 말 때문에 교수님들이 제가 열심히 안 한 학생이구나 하실까 그런 걱정이 말씀드린 거예요.
아,
지금 상황이 너무 긴장돼서 머리가 하얘졌다고요.
긴장이 돼가지고.
아! 고려극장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가 좀 되면 더 좋지 않을까.
표정하게. 네, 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대화를 해야 되지.
대화를 한다. 말을 해야 돼. 이것도 말을 해야 돼.
그래. 맞아요.
아, 짜증나요.
많은 걸 우리가 고민한 수업이 많았어요.
맞아요.
그런 거에서 정리만 하면 돼요. 오케이? 자, 오케이.
천천히.